선수는 22살, 모델 경력이 이제 2년입니다.
네, 이제 정지원 선수는 레이싱 모델 활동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네.
그에 비해서 남정숙 선수는 굉장히 오랜 경력이 있죠. 5년인데 남정숙 선수가 또 굉장히 많은 남자 팬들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예요.
네, 자. 왼쪽이 남정숙 선수, 오른쪽이 정지원 선수입니다.
남정숙 선수. 네.
레이싱 모델은 키가 170을 넘지 못하나요?
그렇진 않습니다. 거의 근데 평균적인 키가 168에서 70, 크신 분들이 뭐 간혹가다 73, 4 정도.
네.
좀 너무 크면 좀 안 좋으니까.
자, 남정숙 선수의 브레이크 샷입니다.
남정숙 선수가
아, 지금 볼들이 잘 흩어지지 않았죠, 지금?
자, 지금. 자, 빨간 볼이 지금 계속 가는데요.
아, 네.
<laughs>
정지원 선수가 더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네, 포켓 앞에서 멈췄습니다.
네, 지금처럼 볼들이 흩어져 있지 않은 형태에서는 이제 우선은 수비적인 플레이에서는 이제 밖에 나와 있는 공들을 먼저 칠 수도 있겠지만 지금처럼 공격적으로 저 붙어 있는 공들을 흐트를 수도 있습니다.
네, 들어갔어요.
네, 지금 들어갔죠?
들어왔습니다.
지금 빨간 볼을 넣고 싶어도 사실은 그 흰 공 주변에 워낙 많은 볼들이 에워싸고 있었기 때문에
네.
그럼
우리 정혜란 씨 표현처럼 깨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죠.
왜 자꾸 안 좋은 거 얘기하실 땐 정연한 씨 편이라고 하십니까?
<laughs>
네.
본인이 독창적으로 쓰십시오. 그럼 순화하셔서 쓰시던지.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포지션 플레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게 들어가고
들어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있습니다.
남정숙 선수는 마치 본인이 넣은 것처럼 좋아하는군요.
네.
자, 그리고
<laughs> 이렇게 되면
네, 본인이 샷을 구사하고 본인이 놀랐어요.
지금
파울이죠?
네.
큐 미스가 났습니다. 저런 경우는 이제 스트로크가 불안정하게 흔들려서 그런 거기 때문에,
저렇게 되면 남정 선수 저 빨간 볼 넣지 않네요.
네.
아, 남정숙 선수 너무 쉽게 생각했나요?
그렇죠. 우선 빨간 공은 쉬우니까 그 전에 조금 더 약간 어려운 공을 넣고 라고 생각이었는데, 네, 득점하지 못했습니다.
하나 치고 하나 더 넣자 이런 생각이었는데
정지원 선수. 자, 들어갔습니다.
끊어치는 게 끊어치지 않으면 흰 공도 같이 들어가요.
네, 그렇죠. 지금 샷 스피드하고 아주 뛰어난 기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4대 0으로 정지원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남정숙 선수는 지금 계속 웃고 있어요. 웃음이 멈추질 않나 봐요.
웃음이 많은 그런 선수예요. 남정숙 선수가 평상시에도 굉장히 잘 웃고 웃음이 끊이지 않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네. 자,
자, 지금
들어갔습니다. 두 개!
이렇게 보면은
볼이 두 개가
네.
두 개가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정말로 <laughs> 행운의 샷입니다.
한 번에 두 개가 들어간 거죠?
네.
쿠션을 먼저 이용해서 걸어치기 시도를 했는데 정확하게 나머지 볼을 집어넣고 둘 다 들어갔습니다.
이럴 때 쓰는 표현 있잖아요. 사자성어.
가서, 좋다, 좋아. <laughs> 아, 일석이조.
<laughs> 일석이조.
알아요. 다시 할게요. <laughs> 다시 물어봐주세요.
네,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laughs> 그냥 갑니다.
일석이조.
자, 이번에는 아쉬웠죠. 왼쪽 코너 포켓을 겨냥해 봤는데요.
지금 남정숙 선수가 정지원 선수의 기에 눌린 것 같아요. 너무 실력 발휘 못하고 있습니다.
네, 6대 0으로 정지원 선수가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정도 되면 좀 그런 마음이 들죠. 아, 이거 나 안 되겠는데? 이런 마음도 들 것 같아요.
한번 그렇게 심리적으로 위축이 되게 되면은 헤어나기가 힘들기 때문에
넣었습니다.
꼭 이런 얘기할 때 들어가죠?
그렇죠.
네.
<laughs> 포기하지 않고 있는 남정숙 선수입니다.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
저요? 마지막에 역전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남자 선수.
남정숙 선수가요?
네. 아닌가요?
지켜봐야 되겠죠?
네.
자, 들어갔습니다. 네.
들어왔습니다.
6대2.
깔끔하게 처리됐습니다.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고 아주 신중하게 샷을 구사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볼을 겨냥을 했죠?
빨간 공이죠? 아, 좀, 각도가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저렇게 조금 멀리 있을 경우에는 약간의 오차만 있어도 들어가기 쉽지 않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테이블에 내공이 붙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쉽지 않았습니다.
자.
자, 지금 찬스가 왔습니다.
어우, 네. 지금 이럴 때는 포지션 플레이만 잘한다면은 한 3개 정도는 넣을 수 있죠.
그렇죠. 지금처럼 이제 끌어치기를 정확하게 구사를 잘 해주는 바람에, 자, 다음 포지션 좋습니다.
자, 7대2. 5점 차로 앞서가는 정지원. 멀리 있는 지금 녹색 볼을 본 것처럼 보이는데요.
네. 어쨌든 녹색 볼이 이제 포켓하고 가까이 있기 때문에 높은 확률을 위해서 수구하고 적구의 거리가 멀긴 했지만 시도를 했습니다.
남자 선수 이제 웃음을 잃었어요.
화면 오른쪽 하단에 코너 포켓을 겨냥을 했습니다.
아,
안 들어갔어요.
네.
계속 빗 맞네요.
심리적으로 많이 위축이 된 것 같습니다.
계속 앉을 때는 항상 웃으면서 앉으세요.
아, 정말 프로다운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의 습관이 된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이게 약간 직업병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근데 진짜 레이싱 모델분들이나 저도 모델 일을 하는데 누군가를 보면 항상 웃는 게 직업이 돼버리면 지나가다가도 어떤 남자가 자기를 쳐다보면 이러면서 지나가고 있어요.
네.
웃으면서 지나가는 게 약간 습관이 되어 어떻게 보면 직업병 아닌 직업병이죠.
네, 그게 병이라면 저는 걸렸으면 좋겠네요.
아, 네.
네.
이렇게 자주 웃을 수 있다, 늘 웃을 수 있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복 아닌가요?
복이죠. 웃으면 복이 온다는 말이 진짜 웃으면 예뻐진다는 말도 같은 것 같아요. 잘 웃는 사람은 항상 이뻐 보이잖아요.
남정숙 선수입니다. 지금 5점 차로 뒤져 있습니다.
남정숙 선수가 이 라인은 좋은데 이렇게 포수는 잘 안 비춰주시네요, 감독님께서.
자, 안 들어갔어요.
네.
또 안 들어갔나요?
정지원 선수 같은 경우 이제 아무래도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처음에 배울 때부터 실력이 느는 속도가 남정 선수보다는 그래도 빠른 것 같았습니다.
이 당구도 어릴 때 할수록 훨씬 성장 속도가 빠르죠?
네, 아무래도 감각적인 플레이하고 지능을 많이 요하기 때문에 예.
아, 들어갔네요.
들어갔습니다.
아, 네, 지금 뱅크샷으로 득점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도 의도한 것 같은데.
네.
남정숙 선수는 왜 웃죠?
뭐가 저렇게 좋은 거죠? <laughs>
<laughs>
어쨌든 서로들 친하기 때문에
네, 다 신기한 것처럼 보이네요.
그렇죠.
네.
자, 정지원 선수 오른쪽 상단 코너 포켓을 갔는데 들어갔습니다.
아, 네, 강력한 샷이었습니다.
네, 지금 정지원 선수는 대단하네요.
네.
네.
근데 정지원 선수는 운이라기보다 정말 실력 있는 선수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경기하면서 운으로 들어간 게 거의 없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자, 녹색 볼을 왼쪽 사이드 포켓으로 넣을 태세입니다.
약간 각도를 좀 달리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잘
약간
그러니까 왼쪽에서 치기보다는 오른쪽에서 쳤어야 되는 거였죠.
보셨네요.
아, 네. 역시 선수가 다 되셨군요. <laughs> 네.
제 말은 잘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되면은 남정숙 선수의 프리볼입니다.
네, 남정숙 선수. 아, 조금 낙담한 표정인데 9대3.
그래도 웃어요.
네.
네.
저 표정이 낙담한 표정은 아니죠?
그렇죠. 굉장히 편안하게 경기에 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6점 차. 과연 극복할 수 있을까요? 자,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9대4. 정혜란 씨가 앞서서 남정숙 선수가 역전할 것 같아요라고 얘기했는데 지금 사실은 좀 힘들거든요.
네, 그래도 혹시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지금 볼 다 집어넣고 브레이크를 다시 하기 때문에.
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흰볼의 위치가 아주 중요한데
네, 그렇습니다.
저 정도 위치면 해볼만 하지 않습니까, 선생님? 초록공을.
정지원 선수는 이제 해볼만 한 거죠. 넣으면 끝나니까요.
네.
그렇죠. 지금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처럼 거의 위급한 순간인데, 네.
들어갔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자.
정지원 선수가 승리 거뒀습니다. 남정숙 선수, 네, 아쉬워하고요. 정지원 선수가 지금 남정숙 선수와의 경기.